손가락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고 확실히 관찰되죠? 결절종 바로 밑에 이쪽으로 이렇게 관찰되는 거예요. 이쪽으로 이렇게.
예,
그죠? 그렇게 관찰되고, 그렇죠. 보시고요. 더 안 좋아지죠? 이렇게? 이러면 아프시고, 그죠? 이렇게.
예,
여기서 더 안 되고요. 손 쫙 펴보시고, 조금 더 가면 이제 관절 구축도 좀 더 오거든요.
예,
다 주먹 한번 다시 쳐보시고, 3단계, 4단계 가서. 좋아요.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요.
예, 예.
그죠? 그 다음에 결절 정도 다 빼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죠? 검은 거 없이 잘 다 빼내고, 이거 쫙 펴보시고, 그죠?
예, 예. 이거 마취 때문에 느낌 이런 거죠.
주먹 쫙 그죠?
예, 예, 예.
자, 주먹 펴보실게요. 이렇게 펴보시고, 그죠? 손 폈다가, 손 딱 폈다가, 그죠?
어.
손 딱 폈다가.